읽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끝으로 형제들아, 무엇에든지 참되며 무엇에든지 경건하며 무엇에든지 옳으며 무엇에든지 정결하며 무엇에든지 사랑받을 만하며 무엇에든지 칭찬받을 만하며 무슨 덕이 있든지 무슨 기림이 있든지 이것들을 생각하라. 너희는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 바를 행하라. 그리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내가 주 안에서 크게 기뻐함은 너희가 나를 생각하던 것이 이제 다시 싹이 남이니 너희가 또한 이를 위하여 생각은 하였으나 기회가 없었느니라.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정말 놀라운 축복을 얻은 자가 분명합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셨고 그 예수님에 대한 가르침을 받고 예수님의 제자로 살 수 있는 은혜와 부르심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향하여 하시는 그 부르심과 초대, 와서 천국 가라고 부르지 않으셨고요. 저와 여러분에게 나를 따르라고, 나의 제자가 되라고 그렇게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함께 따라가는 그 길 가운데 오늘 정말 제자의 축복을 누릴 수 있는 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제자는 스승이 되는 것이 아니라 배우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잘 배우는 자가 잘 가르치는 자가 될 것입니다. 근데 우리에게 어떠한 특성이 많, 많으냐 하면 잘 배우는 일에는 좀 소홀하고 누구를 가리키는 일은 기쁘게 생각합니다. 자꾸 누구에게 이렇게 하라고 가리키라고. 근데 그게 잘 되지 않습니다. 잘 가르치는 일에 실패한다는 것이죠. 우리가 누구를 가르치기를 원하냐 하면 우리가 사랑하는 자녀나 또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좋은 것을 또 알려주고 인도하고 돕고 그런 마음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제일 안 되는 일이 또 그 일입니다. 사랑할수록 안 되는 것 같습니다. 내게 소중할수록 가르치는 일에 실패합니다.
이 원리를 다시 우리가 다시 한번 어, 확인했으면 좋겠습니다. 잘 가르치는 자가 되는 것 이전에 잘 배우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제자가 된다는 것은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것이지, 어, 내가 예수님처럼 음, 내가 누군가에게 더 인정받고 또 앞서는 자가 되어지는 것을 원한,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그 일들도 주님이 우리에게 원하십니다. 그래서 제자의 또 하나의 면은 그 양면이 있는데 또 하나의 제자의 모습은 정말 제자를 잘 삼는 데 있습니다. 그 제자를 삼아서 내가 갖고 있는 이 믿음과 내가 지금 바라보고 있는 바를 동일하게 바라볼 수 있게 하는 것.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내용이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이 땅을 하나님의 나라로 완성하기 위한 하나님의 방식이 다르지 않습니다. 동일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그 은혜를 전하는 자로 믿음이 필요한 것처럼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돼서 예수님을 따르는 것과 나를 통하여 누군가를 제자 삼아서 그 제자가 또 다른 사람을 제자 삼게 하는 일, 그것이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축복하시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먼저 가르치려고 하는 것보다는 배우려고 하는 일에 대해서 온전히 나의 모든 것을 드려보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가끔 어, 면허증을 갖고 계신데 어, 장롱 면허가 있습니다. 면허증 따는 것도 쉽지 않더라고요. 저는 면허증 따느라고 세 번이나 떨어졌습니다. 아주 오래전 일이지만 어, 그게 어떤 분은 참 쉽게 따는데 제가 그 언덕만 올라가면 자꾸 미끄러지는 거예요. 근데 요즘은 이제 이 자동 기어가 생겨서 많은 분들이 그렇게 오토매틱으로 내리막길에서 미끄러지는 염려하지 않고 운전하는데 어, 저는 그게 그렇게 어려웠습니다. 그 나중에도 언덕만 있으면 그때 수동으로 운전할 때는 그렇게 그게 트라우마가 있어요. 내가 면허에서 떨어졌던 그 경험 때문에. 그런데 저와 여러분이 어, 그 운전 면허를 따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연수를 받고 일단 배우고 연수 받고 실습을 해야지 요즘은 면허증도 줍니다. 우리가 믿음의 삶도 어, 믿음으로 살아갈 때 그것을 어, 실습해보고 어, 살아내보지 못하면서 차를 운전하시는 분이 꽤 많습니다. 어떤 분은 막 무면허로 운전하는 분들, 이건 불법입니다. 근데 면허를 가지고 있어도 어느 정도의 실습 기간을 갖고 경험해보지 않으면 차를 운전하는 것이 어렵습니다. 다 기억나실 겁니다. 처음 운전하실 때. 운전하면 어떻게 되냐면, 저 처음 운전할 때 기억이 납니다. 면허증 따고 운전면허 세 번 떨어지고 운전하러 갔는데 한 바퀴 돌고 왔는데 어깨가 뻐근해요. 하도 힘을 주고 차선 하나 바꾸는 것이 그렇게 어렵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막, 어, 한눈 팔면서도 막 운전하고 한 손으로도 운전하고 여유 있게 차선을 막 바꾸고 그럽니다. 왜요? 많이 해봤기 때문이죠. 이제 익숙해지고. 근데 바울이 오늘 어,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냐면, 내가 너에게 가르쳐준 것을 행하라 라고 말하면서 거의 완전한 수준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팔 절 말씀입니다. 끝으로 형제들아, 무엇에든지 참되며 무엇에든지 경건하며 무엇에든지 옳으며 무엇에든지 정결하며 무엇에든지 사랑받을 만하며 무엇에든지 칭찬받을 만하며 무슨 덕이 있든지 기림이 있든지 이것들을 생각하라고. 그리고 어, 구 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 바를 행하라. 그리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뭘 요구하냐면, 이 완전한 일은 사실은 우리가 완전하지도 않고 완전해 보이는 그 성도의 삶을 가는 길이 먼 길처럼 보이는데, 그것이 가능하게 되는 유일한 길은 배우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 성도의 삶 또 제자의 삶을 시작하면서 꼭 배워야 할 것이 있는데, 이거 하나를 배우면 나머지가 다 해결되는 겁니다. 배우려고 하는 태도입니다. 어, 여러분, 우리가 누구에게든지 배울 수 있습니다. 어린아이를 통해서도 배우고 강아지 보고도 배울 수 있어요. 배울 게 있어요. 우리는 여전히 부족한 게, 부족한 게 있기 때문이지요. 근데 어, 배우려고 하기보다는 음, 가르치려고 하고, 아니면 배우거나 가르치려고 하지 않으면서도 우리가 흔히 하는 실패가 있습니다.
내가 옳다고 아니면 내가 답을 갖고 있다고 생각해서 그 배울 수 있는 기회를 놓치는 것이죠. 정말 지혜로운 사람은 늘 배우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누구에게서 배워야 하냐면 세상을 통해서 세상에 있는 어떤 탁월함이나 성공을 따라가서 그것을 배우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정말 배워야 할 유일한 대상이 있다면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 배움이 성공적으로 이루어질 때 사람들이 알아요. 우리가 예수님 닮아가고 있다라는 것을. 근데 우리가 그 배움을 실패하면 아마 바리새인이 될 겁니다. 겉으로는 예수님을 닮은 것 같고 하나님에 대한 말씀도 하고 종교적인 생활은 충실하게 하지만 우리가 예수님하고 안 닮은 거예요. 여기에 우리 비극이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너는 내게서 배운 것을 다 행하라고, 그러면서 무엇에든지 여섯 가지죠. 무엇에든지 참되기를 바라고, 무엇에든지 경건하기를 바라고, 옳기를 바라고, 사랑받을 만하고 칭찬받을 만하고 덕이 있는, 있든지 그것을 생각하라. 우리가 정말 예수님만을 생각하지 않으면 예수님 닮아가기 어려울 것입니다. 근데 그 예수님에 대한 모습 가운데 예수님의 그 말씀을 굉장히 많이 듣고도 우리가 말씀을 읽고도 다 깨닫지 못하는 정말 이유가 뭐냐 하면 예수님의 마음을 배우지 못해서예요. 근데 그 예수님의 마음이 예수님의 그 태도예요. 예수님이 겸손한 모습으로 우리에게 오셨다는 것, 그걸 배워야지 나머지를 다 배울 수 있는 것 같아요. 그 배우려고 하는 그 태도가 없이는 절대로 못 배웁니다. 우리는 배우려고 하는 그 태도보다는 내가 알고 있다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도 배우려고 하는 사람은 그 말씀에 은혜를 받아요. 그 배우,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 아무리 말을 좀 못하고 또 실수를 하고 뭐 베드로를 아브라함이라고 말하고 그럴지라도 연도가 막 틀리고 막 그럴 수도 있을 거예요. 아마 실수가 많은 사람이니까. 그런데 하나님을 향한 그 배움의 태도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은혜를 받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거든요. 근데 우리가 그 배움에 걸림돌이 있어요. 때로는 나의 상처일 수도 있고, 나의 교만일 수도 있고, 나의 어리석음일 수도 있고, 내가 너무 피곤할 수도 있고.
나의 우선순위가 다를 수도 있고 그 배움의 기회를 놓치고 살아갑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무수히 들어요. 요즘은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기회가 너무나 많습니다. 그렇죠? 정말 많죠? 어떤 뭐 세미나가 있으면 세미나로, 또 애플을 하나만 열면, 어플 하나 열면 그렇게 유익하고 도움이 되는 기회가 그렇게 많은데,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알려고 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려고 하는 그 마음이 없으면 이게 다 소용이 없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정말 예수님을 배우려고 하고 예수님을 따르려고 하는 그 마음이 있으면 가방끈이 짧아서 글씨를 못 읽어도 어떤 분은 정말 예수님을 놀랍도록 알고 그 예수님을 닮아가는 사람들이 많았어요. 우리 부모님 세대. 선교사들이 와서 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야 되겠는데 너무 무식하니까, 글을 읽을 줄 모르니까 이 말씀을 가르치려고 학교부터 세운 겁니다. 너무 가난하니까 병들어 있으니까 병원을 세우는 거고. 그러나 그 모든 과정의 최종 목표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예수 그리스도를 배우게 하기 위해서요. 우리가 가장 먼저 배워야 할 것이 뭐냐 하면, 배우기를 원하시죠? 네, 이 배우기를 원하는 마음을 배워야 합니다. 이 배우려고 하지 않은 마음, 않을, 않으려고 하는 마음, 이게 교만이에요. 제가요, 이 말씀을 전하는 자리에 이렇게 서면 이 성도님들의 얼굴이 보여요. 그런데 이게 사실일지 아닐지는 모르지만 벌써 얼굴에 하나님의 말씀에 은혜 받으려고 하는 분들은 얼굴에 다 보입니다. 은혜 받고 계시는 게. 근데 이 자리에 있는데 꾸벅꾸벅 졸고 있고 아니면 얼굴을 보고 있는데도 딴 생각하는 게 다 보여요. 보입니다. 한번 여기 서보십시오. 근데 하나님의 그 은혜를 배울 수 있는 기회를 다 놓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하시는데 우리가 들을 수 있는 귀가 없으면 하나님의 은혜가 다 소용이 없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비유 가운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비유 가운데 씨앗의 비유가 있죠. 씨 뿌리는 자의 비유, 네 가지 땅. 이것이 무엇에 대한 것이냐? 우리 마음밭에 대한 것입니다. 씨앗은 똑같은데 어떤 사람은 그 말씀을 받고 좋은 열매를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열매를 맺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길가인 거예요. 돌밭인 것인 거예요. 가시밭 같은 그러한 곳에 씨앗이 뿌려지니 열매가 안 맺는 거예요. 잠깐 기뻤다가 그 말씀이 나에게 삶에 전혀 유익이 되지 않는 거예요. 근데 이 말씀의 주제가 뭐냐 하면, 이 비유의 주제가 뭐냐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닫는 거예요. 듣지 못하는 자들을 향하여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 네 가지 밭 가운데 정말 열매 맺는 그 마음밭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배우는 사람이에요. 딴 사람들은 이게 듣고도요, 이게 기쁘지가 않고 깨달아지지가 않고 딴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근데 그 네 가지 밭 중에 하나인 거예요. 우리의 마음이 지금 하나님 말씀 앞에서. 어떻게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열매를 맺습니까? 듣고 그대로 행하니까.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는 우리가 그 말씀을 듣고 배워서 열매 맺기를 원하는데 말씀대로 순종하고 말씀대로 살아보고, 우리가 말씀대로 아멘 하잖아요. 은혜를 받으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이 문 나가면 새까맣게 잊어버려요. 이 문 나가고 나서부터 내가 어떻게 살까? 이 세상에 그 파도치는 바다에 어떻게 항해를 할까? 이것만 생각하고 살아요. 그게 어렵다는 거예요. 그게 더 어렵게 살아요. 오늘 우리가 정말 배워야 할 것 두 가지를 바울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이야기하는데, 아, 아마 바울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또 자기 필요를 좀 나눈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것이 내가 지금 궁핍하기 때문에 너에게 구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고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나는 어, 자족하기를 배웠다는 것입니다. 자, 십일 절 십이 절 말씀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어떠한 형편에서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다고. 이 자족하기를 배웠다는 것은 두 가지 상황을 다 경험해보고 살아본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십이 절 말씀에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여러분, 경제적으로 비천에 처한 지금 곤고한 상황 가운데 계신 분들이 계세요. 그럼 막 우리가 못 살겠다고 죽겠다고 하나님 힘들다고 이야기하죠. 그런데 하나님의 목적은 내가 비천에 처하면서도 살 줄 아는 법을 배우라는 거예요. 동일한 목적을 가지고 하나님 우리를 부유하게 하실 때도 있습니다. 넉넉해요. 근데 그 넉넉함을 가지고 우리는 반드시 배워야 돼요. 그 물질을 어떻게 사용해야 하는가. 물질을 가장 잘못 사용하는 것이 나를 위해서만 쓰는 겁니다. 그 사람 다 망가집니다. 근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만약에 내가 필요한 것 이상의 것을 하나님 주셔서 부요한 가운데 처하는 것. 그 성경적인 관점에서 이 경제적인 어, 그 자본주의의 이 가치관을 이 성경적인 가치관으로 뛰어넘는 게 참 어렵습니다. 이 훈련이 안 돼서. 그래서 우리가 믿는데도 자꾸 부자 되기만을 원해요. 근데 하나님이 그러면 성도들에게 늘 가난하게만 살라고 했냐면 그렇지 않아요. 믿음의 사람들 가운데 부자가 꽤 많습니다. 아브라함도 엄청 부자였어요. 이삭도 부자고, 야곱은 부자가 되고 싶어 했고. 근데 바울은 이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우리가 지금 두 가지 훈련이 다 필요합니다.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아주 풍부함에 처할 줄도 알고, 그 풍부함을 잘 다스릴 줄 아는 사람에게 보니까 하나님이 돈을 더 주세요. 그 사람은 돈을 쓸 줄 알거든요. 돈을 가지고 자기를 망가뜨리는 사람이 있고, 돈을 가지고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키고 어려운 사람을 돕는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이 하나님이시라면 <laughs> 누구에게 돈을 맡기겠습니까? 그걸 다룰 줄 아는 사람에게 맡기시는 거죠. 근데 그 다룰 줄 아는 것은 이 돈의 유혹에서부터 자기를 지킬 줄 아는 걸 배우는 사람, 배운 사람이어야 돼요. 여러분, 우리가 돈을 소유하고 싶은 욕구가 아주 강하죠.
그렇죠? 돈 소유하고 싶잖아요. 돈 좀 더 갖고 싶은 게 다 우리 똑같은 마음입니다. 부자 되고 싶고 성공하고 싶고 권력도 갖고 싶고. 근데 이것을 잘 훈련하고 배우지 않으면 반드시 우리가 돈을 소유하는 것이 아니라 돈이 나를 소유합니다. 처음에 술 마시면 사람이 술 마시는 것 같지만 나중에는 술이 그 사람을 좌지우지하는 것하고 똑같습니다. 돈을 사용하는 방법을 배우시기 바랍니다. 돈은 우리가 다루어야 할 하나님의 축복의 도구가 될 수도 있고, 그거 훈련이 안 돼 있으면 그 사람 분명히 돈에 사로잡힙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 십일조의 훈련을 시키시는 것 같아요. 이 십일조는 십일조에 대한 말이 많습니다. 요즘 뭐 십일조 드리지 말라. 교회가 너무 부자가 돼서 그러니까 십일조 드리는 거는 아까우니까 당신이 그냥 원하는데 다른 데 후원하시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많은데, 그런 차원을 다 떠나서 십일조는 재물에 대한 우리의 그 갈망을 하나님이 다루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걸 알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정말 소유한 자가 누구이고 나의 인생과 내 소유까지도 진짜 주인이 누구인가를 날마다 고백하는 순종이 십일조예요. 십일조가 어려운 분은 아직도 내 인생이 나의 것이에요. 근데 십일조를 한번 결단하고 이것을 훈련으로 한번 하셔야 돼요. 그래야지 가능해요. 그 십일조 나중에 드리는 사람은 절대로 못 드립니다. 십일조는 믿음으로 고백하는 거예요. 내 인생의 모든 것, 나의 소유 모든 것이 다 주님의 것입니다. 그리고 한번 살아보세요. 그게 못 살아지나. 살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공급하시는 분이니까. 근데 내가 먼저 살겠다고 십일조 드리는 일에 실패하면 늘 못해요, 이거를. 그리고 이게 무슨 증거냐 하면 내가 지금 돈의 노예인 거예요. 사로잡혀 있는 거예요. 그걸 포기할 수 없는 거예요. 돈이요, 사실 별거 아닙니다. 있을 수도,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궁핍에 처할 줄도 알고 부요에 처할 줄도 알면 하나님이 돈 없이 다 살 수 있게 해주셨는데 우리는 늘 돈 없어서 못 산다 그래요. 자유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배워야 하는데 뭘 배워야 하냐면 자기를 두 가지 오늘 결단하고 말씀 마무리했으면 좋겠어요. 배우기를 원하십니까? 네, 그럼 두 가지 배우시기 바랍니다. 하나는 자기를 절제하는 걸 배우십시오. 그러니까 내 마음대로 살지 않는 것을 배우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에서는 내 마음대로 하는 것이 행복이라고 말하는데 그렇지 않아요. 내 마음대로 안 할 수 있는 자유가 나를 정말 행복하게 합니다. 두 번째는 이 재정에 대한 것이에요. 부요에 처할 줄도 알고 빈궁함에 처할 줄도 알고 가난해질 줄 아는 것에도 배울 게 있다니까요. 가난할 때도 우리가 배울 것이, 가난한 자리에 있는 것도 넉넉히 견딜 수 있고, 좀 없으면 어때요? 그 살 수 있습니다. 살게 돼 있습니다. 죽겠다고 하지만 그거 다 거짓말입니다. 하나님 우리를 지금 다 먹이시고 입히시고 인도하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호흡하고 사는 것이지. 하나님의 은혜가 다 그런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돈에 대한 훈련을 안 하고 돈을 원하는 것이 우리를 위태롭게 합니다. 분명히 그 돈이 하나님 됩니다. 신앙생활을 해도. 그래서 돈과 하나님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라고 이거 배우시기를 바랍니다. 배우, 내가 운, 자동차 운전하는 것처럼, 운전을 배우는 것처럼 내 자신을 절제하고 통제하는 것, 특별히 혀를 통제하셔야 될 겁니다. 내 생각과. 또 하나는 돈을 사용하는 것을 꼭 배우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가 돈에 매이지 않아요. 하나님이 맡기실 거예요. 근데 그게 안 되면 하나님이 절대로 맡기시는 게 그 사람을 불행하게 하는 거니까. 어쩌면 우리가 지금 궁핍한 이유가 그걸 배우지 못해서일 수도 있어요. 경제적으로 어려운 분이 있으시면 이거부터 한번 실천해 보세요. 이 재물의 주인이 누구인가를 주님과 나와의 관계에서 사람들은 몰라요. 내가 지금 얼마나 이 재물에 대해서 매여 있는지를. 하나님은 아시는 거죠. 정말 소유의, 소유의 권리가 누구에게 있는지를 인정하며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야 자유로워요. 그리고 하나님 더 맡기실 수 있어요. 염려에서부터 떠나고 믿음으로 살 수 있게 되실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배우시기 바랍니다. 일체 비결을 배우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주님의 나라를 위하여 무엇을, 무슨 일을 하든지 온전하고 정결하고 거룩하고 완전한 삶을 함께 누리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붙잡고 기도하고 오늘 신사랑 선교사님과 로고스 호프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이 배가 지금 동구권에 가 있는데 아, 복음을 전하는 그 사명이 잘 감당되어지고 신사랑 선교사님은 그곳에서 선교사님들을 훈련하는 일을 책임지고 있습니다. 어, 그 가족과 그 사역을 축복해 주시도록 기도해 주시고, 명절이 앞에 이제 다가왔는데 이 명절 기간 동안에 우리가 믿음으로 기도하면서 가족 가운데 믿음이 연약해진 어, 가족이나 믿지 않는 가족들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는 시간을 좀 갖겠습니다.